삼성 갤럭시 S21이랑 21 플러스 이 두 가지 모델에 대해서 최종 스펙이 유출됐어요. 얼마 전에 유출된 소식은 갤럭시 S21 울트라 모델 스펙만 유출됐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S21이랑 21 플러스까지 유출되면서 모든 모델 스펙이 다 유출된 상황이에요. 사진 보시면은 갤럭시 S21 그리고 S21 플러스는 생김새가 거의 똑같아요. 크기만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가지 차이점이 있는데 그 모양은 거의 차이가 없는데 S21 플러스는 그 재질이 강화유리 재질이라고 하는데 S21은 플라스틱 재질일 수도 있다고 합니다. 아직 재질에 대해서는 최종적으로 유출이 안 나온 것 같아요. 일단 S21 그리고 S21 플러스는 모두 평면 디스플레이를 사용해요. 카메라 모양도 두 모델 모두 동일하고요. 갤럭시 S21 그리고 21 플러스 스펙 설명이에요. 두 모델 모두 구글 안드로이드 11을 기반으로 하는 삼성 원 UI 3.1 설치되어 있어요. 프로세서는 삼성 엑시노스 2100 사용하고 있고요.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두 모델이 다릅니다. 갤럭시 S21 일반 모델 같은 경우는 6.2인치 Infinity O 디스플레이, Dynamic AMOLED 2X, 그 다음에 Always On 디스플레이, FHD 플러스 해상도예요. 2400에 1080이죠. 60Hz, 120Hz 지원을 하고 있고요. 화면 밝기는 1300 니트입니다. 고릴라 글래스 7 강화유리 사용하고 있고요. S21 플러스 같은 경우는 화면 크기가 달라요. 6.7인치입니다. 더 커졌어요. 근데 해상도는 동일하네요. FHD 플러스 2400에 1080 해상도입니다. 나머지 기능들은 다 비슷하고요. 역시 고릴라 글래스 7 강화유리 사용하고 있죠. 램은 8GB 램 사용을 하고요. 저장 공간은 128기가랑 256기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의외로 두 모델이 카메라 기능이 동일하네요. 갤럭시 S21이랑 21 플러스 두 모델 카메라 기능은 트리플 카메라예요. 망원 렌즈가 6400만 화소 f2.0 밝기, 그 다음에 광학 손떨림 방지 지원하죠. 초광각 카메라 기능은 1200만 화소 f2.2 밝기, 그 다음에 광각이에요. 광각은 일반 화각 이야기하는 거죠. 1200만 화소 f1.8 밝기, 그 다음에 광학 손떨림 보정 지원하고 있어요. 3배 하이브리드 광학줌 지원을 하고요. 자동 초점 방식은 PDAF 방식이에요. 위상 검출 자동 초점 방식이죠. 그리고 LED 플래시 내장되어 있고요. 셀피 카메라도 두 모델이 성능이 똑같습니다. 1000만 화소예요. f2.2 밝기죠. 동영상 녹화 능력도 두 모델 동일합니다. 8K 동영상에서 30프레임 녹화 가능하고요. 4K 동영상에서 60프레임 녹화 가능하고요. FHD 동영상은 120프레임까지 녹화 가능하고요. HD 동영상은 960프레임까지 녹화 가능합니다. 의외로 센서가 두 모델이 차이가 있네요. 자, S21 일반 버전, 가속도계, 디스플레이 내장형 지문인식 센서, 그 다음에 근접감지, 자이로스코프, 나침반, 홀 센서, 조도계, 밝기 센서죠.
S21 플러스는 똑같이 지원을 하는데 여기서 기능이 하나가 더 추가가 됐네요. UWB. UWB 기술이 뭐냐면은 광대역 주파수를 이용해서 정확하게 거리를 측정할 수 있게 해주는 근거리 무선통신 기술입니다. 배터리, 당연히 크기가 다르니 배터리 용량 다르죠. S21 일반 버전 4000mAh, S21 플러스 4800mAh 차이 많이 납니다. 그거 외에는 고속 충전이랑 Qi 무선 충전 기술 둘 다 동일하고요. 연결 방식 블루투스 5.0, USB Type-C, NFC, 와이파이 AX 둘 다 동일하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2G, 3G, 4G, 5G 다 동일하게 지원하고 있어요. 색상은 S21 일반 버전이 그레이, 화이트, 핑크, 퍼플 4가지 색깔로 나오고요. S21 플러스 모델이 실버, 블랙, 퍼플 3가지 컬러로 나옵니다. 크기는 당연히 다르죠. S21 일반 버전이 151.7, 71.2, 7.9mm 크기고요. S21 플러스는 161.4, 75.6, 7.8mm. 크기는 좀 더 커졌는데 두께가 플러스 모델이 약간 얇아졌네요. 무게 차이 많이 납니다. S21 일반 모델이 171g, S21 플러스 모델이 202g. 꽤 차이 많이 나요. 기타 성능으로는 두 모델 다 동일하게 IP68 방진방수 기능, 무선 전원 공유 기술, 그리고 안테나 플러스, 키즈 모드, 데이터 보안, 녹스, geotagging, 동기화 기능, 그리고 dual SIM, eSIM, 그리고 이제 얼굴 인식 기능 이렇게 지원을 하고 있어요. 발표는 갤럭시 S21, 갤럭시 S21 플러스, 그리고 울트라 모델까지 모두 다 내년 1월 14일 날 발표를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갤럭시 S21이랑 갤럭시 S21 플러스 모델에 대해서 유출된 최종 스펙 정보를 알려드렸어요. 이로써 S21, 그 다음에 플러스, 그리고 울트라 이 세 가지 모델 전부 다 스펙이 유출됐습니다. 가격은 나중에 따로 별도의 기사로 말씀을 드릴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댓구 아시죠? 그럼 나중에 다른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